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 쪽파하고 이제 요 갓하고 섞어서 김치를 하겠습니다. 요 쪽파는요, 큰 거 한 단 이렇게 다 까가지고 다 씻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쪽파가 이렇게 길고 크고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채는 좀 짧아요. 이제 요 갓도요, 이렇게 채 긴 것도 이제 요즘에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요 쪽파하고 섞어서 하려고 이렇게 짤막짤막 하면서 이렇게 굵지 않은 걸로 준비했습니다. 그런 걸로 해야 이렇게 섞어서 하는 김치는 맛있어요. 그리고 요 갓은요, 요 정도 되는 단으로다가 두 단입니다. 요것도 다 이렇게 씻어가지고 다 준비해 놨습니다. 쪽파는 이제 이렇게 그릇에다가 담으세요. 그다음에 이거는 멸치액젓입니다. 반 컵이에요. 100ml. 이렇게 뿌리는 쪽으로 이렇게 뿌리세요. 양파는 두 개인데요. 하나는 이제 갈고 하나는 채 썰어서 넣겠습니다. 이거는 배인데요. 배는 반 개만 이렇게 갈아 넣을 거예요. 양파 작은 거 하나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갈아주세요. 요거는 이제 밥입니다. 요 스푼으로 5스푼이에요. 집에 이렇게 밥이 있으면 밥을 넣고 하세요. 그다음에 요거는 요구르트입니다. 요거 2개 이렇게 넣고 갈아주세요. 요 요구르트가 김치 종류에 들어가면 아주 발효를 맛있게 해줍니다. 쪽파는 지금 이렇게 멸치액젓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지가 15분 됐어요. 이걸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집으세요. 저희도 중간에 한번 이거 뒤집은 겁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른 그릇에 옮기세요. 이제 여기에다가 양념을 할 거예요. 이건 고춧가루입니다. 한 컵. 고춧가루 지금 2컵 들어갑니다. 이제 요 고춧가루는요, 저는 이제 2컵 넣었어요. 근데 이게 좀 너무 김치가 빨간 거 싫다 하시는 분은 무슨 김치든 고춧가루는 조금씩 덜 넣고 하시다가 나중에 더 이렇게 넣으세요. 이거는 진젓 5스푼입니다.
요 진젓은요, 이제 젓갈 파는 데 가시면 구할 수 있어요. 거기 가면 많아요, 요즘 김장철에는. 근데 요거 맛은 좀 깊거든요. 근데 이제 좀 비린 맛이 싫다 그러신 분은 요걸 그냥 액젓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간마늘이에요. 4스푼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생강청을 담았어요. 그거 1스푼입니다. 매실액 3스푼입니다. 간 거 여기 넣으세요. 이렇게 양념은 이제 미리 해놓으면 점점 빨개져요. 양파 이제 채 썰은 거 여기다 넣으세요. 양파도 이렇게 갈아만 넣지 마시고 이렇게 채 썰어 가지고 한번 넣어보세요. 이제 양념을 이렇게 다 하셨잖아요. 이렇게 해서 간을 좀 드셔보세요. 그래가지고 좀 싱겁다 하시는 분은 추가 간을 하시면 돼요. 저희도 요 간이 살짝 싱거운 듯해서 요거 진젓 2스푼 더 넣습니다. 이제 요 갓을 절이지 않았기 때문에 요게 조금 살짝 좀 짭조름하다 해야 간이 맞아요. 나중에. 나중에 2스푼 넣는 거는 내가 선택해서 넣으세요. 네, 쪽파, 갓, 양념 이렇게 한 줌 해서 이렇게 바르세요. 이렇게 양념을 이제 골고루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근데 요 양념은 이렇게 위에 뿌리 부분 있는 쪽으로 더 많이 바르세요. 요거는 하실 때 갓은 절이지 마세요. 요 갓은 절이면 질겨요. 그리고 요즘에 갓은 또 연하니까 절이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이제 다 하셔가지고요. 한번 이렇게 뒤집으세요. 뒤집으셔가지고 양념이 이제 조금 이렇게 안 된 데는 이렇게 바르세요. 또 저희가 지금 이거 한 거는 아주 양념도 잘 맞아요. 이거 이렇게 양념 버무릴 때는요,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하세요. 이거 막 하면은 엉클어지게 하면 좀 지저분해요. 이렇게 이제 다 골고루 하셔가지고요. 통에 담을 때는 갓, 쪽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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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한 줌씩 이렇게 담으시고요. 계속 이쪽 방향으로만 담지 마시고요. 이렇게 담았다 하면은 나중에는 또 반대로 하세요. 이렇게. 그래야 양념이 골고루 배요.
요즘에 이제 쪽파가 비싸니까요. 쪽파김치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여린 갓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담아보세요. 쪽파만 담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거는 밑반찬도 되고 뭐 고기나 뭐 라면이나 아주 다 좋은 반찬입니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맛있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